안녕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요리를 준비했어요. 브라질 대표 요리를 직접 만들어보고 맛있게 만드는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특별한 깜짝 선물이 기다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았다면 지금 구독하고 알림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맛있으면서도 건강한 한 끼 식사를 찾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레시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레시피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는 완벽한 한 끼 식사입니다. 이 레시피가 딱입니다. 만들기 쉽고 바삭한 생선과 함께 여러분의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에 좋고 단백질이 많아 근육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부드럽고 풍미 가득한 자색 고구마 퓨레, 알록달록 신선한 채소 볶음까지 분명 마음에 드실 거예요. 자색 고구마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여주고 비타민 A와 C가 많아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신선한 채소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하여 균형 잡힌 식사를 완성합니다. 건강하게 먹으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에 더없이 좋은 메뉴죠. 평일 저녁 식사는 물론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특별한 날에 손님 대접용으로도 손색 없습니다. 이 레시피는 맛과 멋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손님들이 감탄할 만한 요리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신선한 재료를 준비하고 손을 깨끗이 씻은 후 요리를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의 창의력을 발휘해보세요. 다양한 재료를 활용하여 나만의 특별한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재료부터 준비해 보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요리의 성공은 신선한 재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생선 재료 대 코드, 틸라피아, 핫도그와 같은 흰살 생선, 필렛 사백오십 씩. 신선한 생선은 요리의 맛을 좌우합니다. 생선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올리브 오일 일 큰술, 소금, 후추 약간. 올리브 오일은 요리에 깊은 풍미를 더해주며 소금과 후추는 기본적인 양념으로 맛을 조절해줍니다. 자색 고구마, 퓨레 재료 껍질을 벗겨 깍둑 썰기한 자색 고구마 사백오십 그램. 자색 고구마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건강에 좋습니다. 고구마는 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으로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우유 일 사 컵, 버터 이 큰술, 소금, 후추 약간. 우유와 버터는 고구마 퓨레에 부드러운 질감을 더해주며 소금과 후추는 맛을 조절해줍니다.
채소 볶음 재료 브로콜리 일 컵. 브로콜리는 비타민씨와 섬유질이 풍부하여 건강에 좋습니다. 신선한 브로콜리를 사용하여 요리의 색감과 영양을 더해보세요. 얇게 썬 당근 일 컵, 올리브 오일 일 큰술, 소금, 후추 약간. 당근은 비타민 A가 풍부하여 시력 보호에 좋습니다. 얇게 썬 당근을 사용하여 요리의 색감과 영양을 더해보세요. 선택사항인 비네그레트 재료 올리브 오일 두 큰술. 비네그레트는 샐러드의 상큼한 맛을 더해줍니다. 올리브 오일은 비네그레트의 기본 재료로 사용됩니다. 레몬즙 일 큰술, 디종 머스터드 일 작은술, 소금, 후추 약간. 레몬즙은 상큼한 맛을 더해주며 디종 머스터드는 깊은 풍미를 더해줍니다. 소금과 후추는 맛을 조절해줍니다. 이 모든 재료를 준비하여 맛있는 요리를 시작해보세요. 먼저 생선 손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븐을 이백로 예열해주세요. 찬물에 생선 필렛을 헹궈낸 후 키친타월로 물기를 제거합니다. 베이킹 접시에 생선 필렛을 담고 올리브 오일을 두른 후 소금, 후추로 간을 합니다. 이제 자색 고구마 퓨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색 고구마는 그 독특한 색상과 달콤한 맛으로 많은 요리에 사용됩니다. 오늘은 이 자색 고구마를 이용해 부드럽고 맛있는 퓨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깍둑썰기한 자색 고구마를 큰 냄비에 넣고 자색 고구마가 잠길 만큼 물을 부어줍니다. 물의 양은 고구마가 충분히 잠길 정도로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고구마가 고르게 익을 수 있습니다. 센 불에 올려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줄여 십오, 이십 분 정도 끓여줍니다. 고구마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끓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간에 고구마가 잘 익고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포크로 쉽게 으깨질 정도로 부드러워지면 다 익은 것입니다. 고구마가 충분히 익었는지 확인하려면 포크를 사용해 보세요. 포크가 쉽게 들어가면 고구마가 잘 익은 것입니다. 다 익은 자색 고구마는 물기를 빼고 냄비에 다시 담습니다. 물기를 잘 빼야 퓨레가 너무 묽어지지 않습니다. 고구마의 물기를 제거한 후 냄비에 다시 담아 준비합니다. 우유, 버터, 소금, 후추를 넣고 감자 으깨기 또는 핸드믹서를 이용해 부드러운 퓨레 상태가 될 때까지 으깨줍니다. 우유와 버터는 퓨레를 더욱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만들어줍니다. 소금과 후추는 맛을 더해줍니다. 완성된 퓨레는 한쪽에 두세요. 이제 자색 고구마 퓨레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이 퓨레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사이드 디시가 됩니다. 다섯 번째, 채소 볶기입니다. 자색 고구마가 익는 동안 채소를 준비합니다. 큰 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중불로 가열합니다. 브로콜리와 얇게 썬 당근을 넣고 오, 칠 분간 볶아줍니다. 중간중간 저어주는 것 잊지 마세요. 채소가 살짝 부드러워지면서 아삭한 식감이 남아있으면 다 익은 것입니다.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세요. 여섯 번째, 간단한 비네그레트 만들기입니다. 더욱 풍부한 맛을 위해 간단한 비네그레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은 볼에 올리브 오일, 레몬즙, 디종 머스터드, 소금, 후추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완성된 비네그레트를 채소볶음 위에 뿌려줍니다. 상큼하면서도 개운한 맛이 더해져 요리의 풍미를 더욱 살려줍니다. 일곱 번째, 완벽하게 굽기입니다. 이제 생선을 구울 차례입니다. 양념한 생선이 담긴 베이킹 접시를 예열된 오븐에 넣고 십오, 십오 분간 구워줍니다. 생선살이 불투명해지고 포크로 쉽게 부서지면 다 익은 것입니다. 생선 필렛의 두께에 따라 굽는 시간을 조절해주세요. 여덟 번째, 근사하게 담아내기입니다. 생선이 다 구워졌으면 예쁘게 담아볼까요? 접시에 자색 고구마 퓨레를 넉넉하게 담고 구운 생선 필렛을 위에 올립니다. 볶은 채소를 생선 옆에 보기 좋게 담아냅니다. 비네그레트를 만들었다면 채소 위에 살짝 뿌려줍니다. 아홉 번째, 요리의 즐거움 나누기입니다. 이 요리는 바로 먹어야 가장 맛있습니다. 바삭한 생선과 부드러운 퓨레, 향긋한 채소가 어우러져 환상적인 맛과 식감을 선사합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기거나 친구들과 나눠 먹기에도 좋도록 레시피의 양을 두 배 또는 세 배로 늘려도 좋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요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부엌에서 시작되는 마법, 색깔과 향기 완벽한 조화. 모든 요리엔 이야기가 담겨 화면 속에서 추억을 쌓아가요. 썰고 섞고 맛보고 느껴봐요. 맛이 우릴 하나로 연결해요. 불 위에서 사랑이 피어나고 영상은 마음을 사로잡아요. 매혹적인 맛, 감정을 노래해요. 달콤하고 짭짤한 맛, 완벽한 균형. 시청하고 공유하며 발견하세요. 우리의 테이블에서 미소가 피어나요. 아. 춤추는 질감, 접시 색감, 모든 재료가 완벽한 작품이에요. 한국에서 브라질까지 완벽한 조화, 한입 한입이 특별한 레시피죠. 썰고 섞고 맛보고 느껴봐요. 맛이 우릴 하나로 연결해요. 불 위에서 사랑이 피어나고 영상은 마음을 사로잡아요. 매혹적인 맛, 감정을 노래해요. 달콤하고 짭짤한 맛, 완벽한 균형. 시청하고 공유하며 발견하세요. 우리의 테이블에서 미소가 피어나요. 아, 화면 속에서 꿈이 빛나고 맛이 흘러요. 감동을 주는 레시피가 영원히 이어져요. 특별한 터치로 진짜 요리를 비교 속에서 모두 다 사랑해요. 매혹적인 맛, 감정을 노래해요. 달콤하고 짭짤한 맛, 완벽한 균형. 클릭하고 구독하며 발견하세요. 우리의 테이블에서 미소가 피어나요. 아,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 남겨주세요. 부엌에서 모든 게 당신을 위해 만들어져요.